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STM32FCubeIDE, 즉 통합 개발 환경을 구축하셨습니다. 혹시 설치 중에 플러그인 에러가 있었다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에러가 있었다면 여기 찾기에서 다른 사용자라고 하면 이게 뜨거든요. 여기서 이 PC의 다른 사용자 추가, 이 사람의 로그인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클릭. 여기에 계정을 만들어서 이름을 입력을 할 때 한글로 하지 마시고 영문으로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보드하고 STLink V2가 있죠. 이 연결하는 법을 지난 영상을 보시고 연결을 해주세요. 이게 연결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잖아요. 지난 시간에 설치했던 것 중에 STM32 STLink Utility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아이콘이 있어요. 플러그 같이 생긴 아이콘. 이게 보드와 연결하는 거고요. 이 아이콘은 보드와의 접속을 끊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콘은 보드에 있는 hexa 파일을 다 지우는 거고요. 이 노트같이 생긴 아이콘은 hexa 파일을 보드에 다운로드 하는 아이콘입니다. 먼저 보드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케이블을 연결했다면 이런 메시지들이 올라오고요. 여기 800만 번지부터 데이터들이 보입니다. MCU 안에 이런 hexa 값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되어야 그 다음 스텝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보드와 연결이 끊어지고요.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제 보드에 프로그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값이 들어있는 거고요. 지워보겠습니다. 확인. 다 깨끗이 지워지면 FFF로 꽉 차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하고 싶다. 이전에 내가 작업한 hexa 파일이 있다면 hexa 파일을 클릭하시고 스타트를 하시면 프로그램이 들어가게 됩니다. 연결을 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회로도를 좀 보겠습니다. 이 회로도는 이전 영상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회로도라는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참조하셔서 회로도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보시면 LED가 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PC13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얘기는 포트 C의 13번 핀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MC에 보시면 이쪽에 있습니다. PC13. 물리적으로 2번 핀에 연결되어 있네요. 이 LED를 켜보겠습니다. PC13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보드는 예전 보드라서 다른 보드예요. 이 보드는 포트 B의 12번 핀에 LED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은 말씀드렸던 포트 C 13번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TM32CubeMX를 실행하겠습니다. STM32CubeMX입니다. 실행이 됐고, 혹시 이곳에 본인의 아이디랑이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게 되어 있어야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할 때나 문제가 없습니다.
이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자, STM32F103C8T6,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드의 MCU 파트명이고요. 클릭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첫 번째 거를 선택하세요. 오른쪽 위에 선택하신 후에 오른쪽 위에 Start Project를 클릭합니다. 시스템 코어에 RCC 클릭하시고 clock을 설정합니다. Crystal Ceramic Resonator를 클릭하십니다. 일단 지금은 그대로 따라해 주시고요. 자세한 건 또 이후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CC 밑에 SYS 클릭, Serial Wire 다운로드를 설정하는 포트를 활성화시켰습니다. 그 다음 회로도를 보셨을 때, 아까 회로도 보셨을 때 포트 C의 13 핀을 할당하겠습니다. PC13 치셔도 됩니다. 그럼 깜빡이죠? 마우스를 갖다 놓고 왼쪽을 누르면 GPIO 아웃풋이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핀이 할당되었습니다. 마우스를 우클릭하시고 오른쪽 클릭하시고 Enter User Label을 선택합니다. 여기는 LED로 입력을 합니다. 사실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핀이 여러 개가 할당되면 이 핀이 무슨 핀이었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Clock configuration을 설정하겠습니다. 이쪽 clock이 8메가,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72메가 최대 주파수를 설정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 프로젝트 매니저, 프로젝트 이름을 설정합니다. LED, LED라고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저장하기 위한 폴더를 선택하십니다. Toolchain에 보시면 STM32Cube IDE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이름 설정하시고 저장하실 곳, 그리고 toolchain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코드를 생성하겠습니다. Open Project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STM32Cube IDE가 실행됩니다. 오케이. 본인이 설정한 프로젝트 이름으로 왼쪽에 보이고요. 클릭하시고 두 번째 코어 누르시고 소스 누르시고 메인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우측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initializing, 초기화하는 코드들이 자동으로 생성되어 있습니다. 99번째 줄 끝에서 엔터를 치시고 HAL GPIO toggle pin, 이때 다 치지 않으셔도 T 이렇게까지 치시고 컨트롤하고 T 하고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 자동으로 함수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LED 하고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 선택하실 수 있어요.
탭을 누르시고 LED 컨트롤 스페이스, 그러면 LED 핀 놓고 맨 우측에서 세미콜론, 요렇게까지 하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Build Project가 있습니다. 에러나 warning이 전혀 없어야 됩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보드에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이걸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만 되고, 먼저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오케이. Debugger 쪽에서 STLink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STLink SWD apply OK 하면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 이번엔 debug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콘들이 디버깅 할 때 사용되는 아이콘들이고요. 여기서 보시면 F6에 해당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한 번씩 눌러 보겠습니다. 라인이 바뀌었죠? 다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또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코딩한 코드를 한 줄씩 실행하면서 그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가 잘못됐는지, 내가 짠 코드가 어느 함수로 뛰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변수들 이름을 넣어서 내가 코딩한 변수들이 제대로 동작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한 스텝 더 가겠습니다. 자, 여기 100번째 줄에 왔습니다. 보드에 보면 LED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디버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요걸 누르면 F8을 누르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겁니다. 지금 LED가 계속 들어와 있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 함수가 LED를 껐다 켰다를 반복하는 toggle을 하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빠른 시간 동안 toggling을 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계속 켜 있는 걸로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지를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줄에다가 delay 함수를 넣어보겠습니다. 시간을 지연하겠다는 뜻이죠. Millisec 단위이기 때문에 1000ms, 즉 1초마다 LED를 깜빡이는 기능을 동작할 겁니다. 저장. 그리고 사실 여기에 벌레가 보입니다. 벌레 아이콘. 이걸 누르시면 자동으로 컴파일하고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되었다면 다운로드를 하고 아까처럼 디버깅 상태에 진입합니다. 자, 74번째 줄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디버깅할 준비가 되었다는 겁니다. 화면에 LED 꺼져 있습니다. F8을 눌러보겠습니다. 1초, 1초, 이런 식으로 1초마다 깜빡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완전 정지하겠습니다. 다시 debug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Debug 모드에 진입했습니다. 74번째 줄에서 커서가 깜빡이고 있습니다. F6을 눌러보겠습니다. 키보드 F6을 눌러도 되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처음으로 되돌아가고 싶다면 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HAL init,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HAL 라이브러리들을 초기화하는 함수입니다. F6, clock을 초기화하는 함수들입니다. 여기서 깜빡이고 있다는 것은 이걸 실행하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실행하지 않았고요. F6을 누르면 실행이 될 겁니다. 실행됐고요. 그 다음 GPIO 함수를 GPIO와 관련된 라이브러리들을, 함수들을 초기화합니다. 자, 이제 HAL GPIO toggle pin. 이 함수의 의미는 이 포트에 저희는 어디였죠? 포트 위치가 포트 C의 13이잖아요. 여기다 커서를 놓고 F3을 눌러보겠습니다. 아, LED GPIO 포트는 GPIO 포트 B로 할당되어 있는 거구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 핀은 GPIO 포트의 12번 핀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 회로도대로 설정하셨다면 포트 C에 13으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포트 C에 13으로요. 자, 이 함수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보드에 LED가 켜져 있습니다. 꺼졌습니다. 그 다음에 1초간 시간 지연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함수는 F6 눌렀습니다. 커서가 어디로 갔죠? 자, 다시 100번째 줄로 갔습니다. 이 while문 안에 들어있는 함수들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겁니다. 여기서 F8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LED가 1초마다 깜빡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